쪽으로 달려가는 중.
정글 정글.
반피.
뭐 딜만 살포시 넣어줘가겠습니다.
안 되겠네.
카로슈 방.
이거 먹어.
리첼이 공인 것 같은데?
공은 아닐걸?
십렙인데? 십삼 렙인데? 허리 찍었어.
해도리가 있다면 사퍼는 남 <laughs> 남도리가 있다고.
아, 물렸다.
조유킨 이글 평타.
아, 이거 언덕에서 리첼하고 싸우는 거 개 안 좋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일각이 안 나오네.
으야. 오!
오!
잡아줘!
어디까지 향해?
아, 어디 어디 찌르노?
야?
어딜 찌르노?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
귀여워.
귀여워.
아, 끝났네.
드랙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어? 이게 안 맞네?
저게 살아가? 까비. 언니?
이거 그냥 초승달 지르, 찔러보지.
밀려나가지고.
멀다, 얘가.
그거 뭐 걸어가서 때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성이나 해야겠다.
그러니까 요즘 윤정은 뭐하지?
내게 니
삶의 낙은 잃지 않았을까?
얼마나 잘 사는지 궁금하긴 한데 굳이 막 이렇게 찾아서 물어보고 싶지는 조금 무섭더라고.
때문에 다시 올 수 있어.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
어, 참 특이한 사람이야.
피티에스디 온. 학창 시절 생각나게 해줄까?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얘 뭔데 이거?
체리요.
아, 나 지금 감이 안 오는데? 누가 방이고 누가 공인지 감이 안 오는데?
나도 아직 모르고.
미첼 방 맞는데?
밑에 방이야.
아야.
가로, 가, 카로슈가 공이네.
쟤 뭐, 쟤 뭐가 이리 용감해?
아, 이걸 나온다고?
쟤 이길 것 같아?
잘
야,
밑에, 밑에 등이 없고 진짜 그냥 어?
들어간다.
그럼 지가 싸움 잘하는 줄 알아?
건방져.
드렉슬러.
밑에, 어이구. 이거 밑에.
어이 어이, 드렉슬러의 격차를 보여줘 이 자식아. 어, 이제 루시 왔다. 아, 루시.
오, 끊었다.
끝났니?
끝났니, 미첼아?
장투창! 제 회피 떠요. 그거 보고 알았어요.
야, 이거 여기서 잡기 하면
어?
진짜.
왜 안 돼?
탁 구워버리고 싶다.
개딸피! 컷!
카로슈 공임, 카로슈 공임.
맞아.
개핀데?
아, 조유다 이 새끼. 얍!
나선창!
지금 눈앞이
그 자꾸 빠지자.
아, 뭐.
깜깜해졌다.
슝! 촉!
아, 근데 레이튼 진짜 바닥 성클. 그거 왜 없애는지 모르겠다.
있어도 안 쓰긴 했는데.
그거 그 원캐 애들이 찡찡거려서.
맞네. 쓰레기 같아.
어, 미안.
뭐, 이거, 이걸로, 이걸로 계속 넘어가시네.
없네.
아이씨, 귀 아파라.
아, 저게 절로 휘냐, 이씨.
어, 나부대고 싶다.
나도 무기아부터 사주고 싶다. 그게 너무 비싸.
오백 원 아니야?
칠천구백 원인가 팔천구백 원인가.
좀 비싸.
어.
팔천구백 원이었던가?
만 원은 드려야 돼 일단.
그랬던 것 같던데. 아, 이거 철거반 이거
아, 저기 안 맞는다고?
저거 살 돈으로 밥 한 그릇 더 사 먹자 해갖고 안 사고 있는데
쓰레기.
당연하지.
마음속으로 사고 싶긴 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약간 그 드렉슬러랑 로라스 건 되게 사고 싶긴 하더라고. 그, 뭐 그 빛나는 창.
찬란한 영광, 그 광휘의 영광.
어.
부, 레알 부류나크.
여기 싸우는데?
아, 그건 진짜 갖고 싶긴 하더라.
야, 공 있나? 유나, 유성 있나?
아, 저 앞에 리첼 있어서.
어? 어디 때리누? 왜 일어나누?
아, 리첼 왔다.
어!
아,
이걸 평타가?
이거 안 녹았어, 또 가요?
아, 아 평타 삼 타까지 안 맞았어.
아래쪽으로 에임 줘가지고 조유가 조유가 안 따라갔죠?
어.
어?
싸우고 싶지 않았는데 이래서.
어?
아.
어, 근데 뒷라인 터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와, 또!
<laughs>
밥이 초등딸이 안 나갔네. 인스타로
여기 붙었는데.
아이고.
받았다.
몽슈님 살아야 해요. 어, 살았다.
아.
만개 없긴 한데. 가겠노?
어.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되네.
근데 리는 살았네?
어떻게 살아남았노? <laughs> 적진 한가운데 있었는데.
아니, 갑자기 애들이 나, 나 보자마자 다 달려들어가지고 나한테.
아, 립 좀 먹고 가고 싶은데.
절대 못 살아.
어, 뭐야, 뭐야, 유성창, 유성창 왜 당근 내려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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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내가 당근 룩을 끼고 있으니까.
무기 스킬. 아, 맞네. 드래곤 당근 저거 있어서 필요 없겠다.
당근, 당근.
이거 개핀데? 돌아볼게. 아.
까꿍. Surprise, motherfuckers.
Rice motherfucker.
먹자, 이거.
Hello there.
아, 블레이즈에 립 안 죽는 거 봐. 아, 어우, 약해.
아니?
음, 저 병신.
행복이잖아요.
타냐 목소리 안 들리는 거 아쉽.
뭐라고?
그렇게 치면 레이튼은 <laughs> 공, 공 타고 라볼링 세 개 찍어도 립이 안 뒤져요.
버그 갓겜 수준.
그게 안 죽는다고?
치명 떠야 되지. 이장 일목이 정도.
약하다고?
칠백삼십팔 뜨던데.
약하긴 하더라.
아, 이거 루시, 루시 이거
야, 거기 괜찮은데?
근데 이게 그 레이튼이 일 버 기준 너무 강한 걸 고려해서 기본 기술 낮게 해놨기 때문에 이해, 이해난다.
한번 올만한데 이거. 왔다, 왔다. 어, 뭐야?
그거 안개.
어, 공 빠졌다.
어.
째자.
근데 궁 빠진 게 아닌 문제가.
전 이미 뺐는데 누나 괜찮으세요?
살려주네?
한 번 더 펴주고.
나는 그,
이글은 방탈 때 그냥 신발 먼저 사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
시프트기 항상 이응 뚫고 처음에
이게 바지가 우클릭 사거리라는데?
바지가요?
어허.
아, 이 바지, 이 바지는 갈만하긴 해.
전진거리가 있나? 이속 증가 아니었나?
이 바지 그 뱀 그림자 그거 아님?
야, 빠진다?
그, 어, 더 많이.
지속 시간 아님?
빠지는 게 아니고 립 먹는 거겠지.
아, 맞지?
<laughs>
이거 먹어야지.
어. 아, 유성창 까비.
그 뭐냐 이글이 장작 사거리가 상향 먹어갖고 신발 다 찍으면 겐지가 더 빡세져서 좀
아.
내가 초승달 뒤로 하고 잡게 되냐? 안 되냐?
안 되긴 되는데 개빡세 됨 되긴
안 돼.
어, 그래?
됨. 진짜 엑셀 빼고 빡세게 해야 돼 타이밍.
그 리텔 바이올렛처럼 뒤로 하고 잡기. 뭔가 방금 떠가지고 되게 좋아다.
허리 근육에 엑셀 끼고 좀 빡세게 해야 돼. 거의 안 된다 보는 게 맞아.
음, 음.
약간 드레, 드렉슬러 분열 난상 같은 거.
거의 하려고 생각하고 연습장에서 하는 거 아니면 힘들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어,
어, 깨지네.
큰 캐릭터 안 될 것 같은데?
티모시 무게가 기준일 거야. 무한 공격이.
근데 그 무게 다 통일됐다며.
그러고 잡기.
그래?
아니야, 그거 연습장 무게는 달라.
아, 연습장 무게는 뭐 아니 실전은 뭐 다 통일시켰다고 하던데.
실전은 다 통일.
통일시켰다고 하긴 하더라. 별 체감은 없긴 해.
아 그래?
응.
저번에 핫패치 한번 했었, 했어. 그 배- 캐릭터마다 무게 다른 거 밸런스 안 맞는다고. 전체적으로 그냥 아, 싹 다 갈아엎었던 적 있어.
씨발 그럼 캐릭터도 다 똑같이 내든가 병신 같은 새끼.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캐릭터, 캐릭터 특성 아니야?
그러니까 나 저 옛날에 hitbox 패치할 때도 존나 맘에 안 들었는데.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이거 뭔데?
저거 그
그거 사우, 사우론의 눈.
시야가 작아.
그거 가면 가까이 가면 석화 걸림.
트루퍼 나오면은 네.
뭐라고? 트루퍼 나오면 먹었지?
아니 그 사우론의 눈이라고 절로 가면 석화 걸림 누나.
그거 정면, 정면으로 가면 안 돼. 정면으로 가면 안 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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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시티에 걸림.
아 가...
어, 앨리스 성가탄 맞게 돼 있는 거임. 그래서 눈에 저 X 마크 된
어 저 저 저 레이저 쏘거든? 레이저 맞으면 누나 석화된다.
<laughs>
<laughs>
그냥 들어도 아닌 것 같은데?
아무도 양치기 소년의 말은 믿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laughs>
<laughs> 성아가 들고 있는 그 짤.
<laughs> 그 누구 놀랍게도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그 뭐지? 그 아까 요이가 그러던데 트루퍼가 나오면은 뭐 포탑의 시야가 없어진대요?
저 주변
트루퍼 주변에 있는 포탑 시야 없어져요.
어.
적팀 기준.
맞아 누나 내가 봤어.
그거 우리 것도 사라져 참고로.
지금 스페 연락에 광클했다, 지금. 어림없지.
야.
진짜 이게 장작사거리 너무 길어졌어.
어, 맛있고요?
<laughs> 존마탱.
전체적으로 제이엠티 쳐줘야지.
<laughs>
사포 잘 안 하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제가.
역시 역시 겜자랄 따개비.
물론이지.
지하까지, 지하까지 쳐줘야 한다고.
아, 여기 카로슈까지 있는데.
뭘 쳐야 된다고?
너무 많다.
존맛탱구리 제이엠티 지알.
아, 그건 모르겠다. 내가 시대를 못 따라가나 보다. 미안하다.
미안, 미안. 내가, 내가 잘못했다.
내,
우리 기찬이를 아싸로 만드네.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다.
어, 내가 G, 제이엠티는 많이 들어봤, 제이엠티, 존맛탱구리는 처음 들어봐서 미안하다. 내가 투수가 아니라서 유행 못 따라가네.
아.
스스로가 아니라 이거는 그 저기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 할게. 미안.
오케이.
와,
더 이상 기천이를
아,
얼마나 더 박탈감을 주려고.
상처 입히지 마.
아, 서- 내가 사회적 약자가 되다니.
내가, 내가 잘못했다.
어, 내 땅에서 여포였는데.
<laughs>
어, 피씨충이라니.
<laughs> 내, 내 쌍에서 여포였는데 이 지랄. <laughs> 어 뭐야?
음.
어 뭐야? 우리 팀 포탑 시야도 없어졌어.
그거 근처에 있는 포탑은 싹 다 없어져.
아, 저렇게 되네.
그러니까 우리 팀 아군 관계없이 싹 다 없어져.
아 이러면 이 양쪽의 시야가 안 보이네. 이러면.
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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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것 같아.
좋은 거 같네.
변수 창출하기도 좋고.
어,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 준 거다. 답도 없이 스노우볼 굴러가는 것보다 낫지. <laughs> 무시하는 것 봐.
<laughs>
<laughs> 한번 눈, 한번 눈 맞추면 그냥 무시하고 다시 가네.
제
<laughs> 하자 드래곤 이미 죽었습니다.
으아!
기상창으로 한번 피해주고. 뭐지?
와, 진공 잘 땡겼는데? 아야.
어?
이글은
아, 뭐 내 쪽으로 몇 개가 와, 궁이.
이글도 사회적 약자였던 거임.
이거는 리첼 이길 수 없지.
못 이기나? 상성 괜찮을 것 같네.
칠 대 삼으로 리첼 이기지 않나?
아야.
나 한 팔 대 이까지 보는데.
야, 이거, 이거.
평타 잘 쓴 이글이면 비빈, 비빈다고 생각함 나는.
음.
문 열어.
역시 사람은 단단하고 말.
이게 평타 리치가 생각보다 길어갖고 미첼이 평타 갖고 못 비비.
야, 못 잡겠다. 야, 못 잡겠다.
마이콘 아니면 못 비빈다. 유일하게 언, 리첼이 언덕 싸움 할 수 있는 게 이글일 거야.
스타 판정이 좀 후하긴 해.
어, 평타가 진짜 조, 많이 좋음.
언덕 싸움, 벨저도 언덕 싸움 개 좋은데.
어, 벨저랑 제키엘도 조- 엄청 좋은 편이지.
아.
금음달 때.
아이고.
맞아, 제켈도 좋아.
살짝 애매한데.
단제가 그 언덕 타고 내려가는 그거라서 생각보다 되게 좋고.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언덕 위에서 그 뭐지? 인도? 인도가 제자리 인도 쓰면은 바로 밑에 다 맞아가지고
안 되고.
인도가 진짜 판정 개 좋은 것 같아.
제자리 인도 존나 좋지.
음.
제켈 대 제켈 미러전 때 제자리 인도 쓰면은 <laughs> 반대편 제켈이 아무것도 못함.
제자리인도 판정도 너무.
<laughs> 뭐 단죄를 쓰든 직진 인도를 쓰든 뭐 사도강림을 쓰든 다 쳐맞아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다 튕겨나가. <laughs> 이글 탱커가 좀 많이 단단하긴 해.
그런데 일반 유저들은 그러면 정신 못 차리고 이상한 원딜 뽑지. 캐럴 같은 거 왜 하냐고.
재밌지 않아.
그건 그래요. 저도 웨슬리랑 릭이나 토마스 하는 입장에서 뭐 할 말 없긴 한데.
재미.
근데 그, <laughs> 그만큼 딜이 안 나오는 만큼 홀딩을 잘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그것도 아니라서 참 씁쓸하죠.
줘서 사노.
그리고 캐롤도 예쁘지 않음.
어?
삐. 아, 이거는 앰뷸런스인가?
아니, 아니, 예, 아니, 씨, 예쁘다고 한 게 왜 경찰서에 잡혀가?
너 성희롱이야, 씹새끼야.
아니, 아니, 캐롤이 씨발 기분 나쁘다고 했어?
아니 지금
성인지 감수성이 부족하네. 지금 투디에서
아니, 뭔
와.
인권 있는 거 모르나?
개소리. 아니, 우리 캐롤짱이 씨발 기분 나쁘다고 했냐고.
아니 그럼 그럼 기분 안 나쁘다고 하면은 어? 과장님이 어허 김대리 nice body 이러는데 뭐 말할 수 있냐?
<laughs>
말 못하면 기분 안 나쁜 거야? 이 새끼 완전 사이코패스네 이거.
아니, 그거는 사람이고 캐롤은 말을 못한다 이거 병신 새끼야.
와, 투디에 인권 아니야?
와, 캐럴을 노마로 만들어 보이네.
이 새끼 소시오패스 아니야?
너 정말 그렇게 안 봤는데.
아,
참 쓰레기구나.
가자요.
오케이, 오늘도 한 명 매장했고.
투디에 인권 있는 세상에서.
내가 사, 아니, 내가 내가 기계 좋아하는 애한테 들을 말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씨발.
<laughs>
딜 존나 세게 들어갔는데? 야, 기체 뭐 역시 괜찮냐?
아니다. <laughs> 미소녀 안드로이드라고 괜찮다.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안드로이드도 씨발 인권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래.
안드로이드 인권이 어딨어? 로봇 윤리만 지키면 되는데.
아니, 요즘 씨발 리얼돌도 인권 있는 세상인데.
가자, 가자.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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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뭐야 이 새끼. 들, 그 장애인이야 이거? 맵 안 봐?
니는 전자레인지에 인권 주잖아. 인권 없다.
전자레인지는 사람 사람 모양이 아니다 이거 병신아.
<laughs> 결국 똑같은 로봇이다. 로봇은 로봇 윤리만 지키면 돼.
아니 뭐야.
와,
우와, 이게 나와줘?
와, 그러게.
우와. 조그만 거 이게 나와줘.
앙요.
야, 호자 공속 빨라졌냐?
아니?
왜, 왜 원투가 왜 이렇게 빨라 보이지? 와우.
네가 느려진 거다.
응?
어.
<laughs>
소, 소난다.
와, 삼 데스밖에 안 됐는데? 뭐지? <laughs>
그러게. 아까 만났던 애들 아닌가?
드렉슬러 좋아요. 그래요?
그런 것 같은데.
너무 스 너무 스치듯이 지나가서 이름조차 안 외웠는데.